안녕하세요. 아빠매너티입니다. 월배당 ETF 일드맥스사의 NVDY 8월 배당금이 확정되었습니다. 주가와 함께 볼게요. 8월 배당금은 0.84달러로 7월 대비 18% 감소했고 24년 8월과 비교하면 33% 줄었습니다. 7월에 1달러를 넘어서 그 흐름을 이어가나 싶었는데 다시 1달러 밑으로 떨어졌네요. 배당락일은 미국 시간 기준 8월 14일이고 배당일은 8월 15일입니다. 배당을 받으려면 오늘까지 매수를 해야 된다고 보입니다. 올해 누적 배당금은 8.97달러로 현재 주가 기준 배당 수익률은 50.2%네요. 주가를 보면 4월에 14달러대를 찍은 이후로 계속 회복하여 현재는 18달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엔비디아와의 주가를 비교해보면 엔비디아는 10%, NVDY는 3% 상승했습니다. 큰 변동성 없이 상승해서 배당금이 적었나 싶기도 하네요. 7월 중순에 중국의 수출을 제한했던 H20 칩을 다시 판매할 수 있게 되면서 주가가 상승했었는데요. 7월 22일에 소프트뱅크와 오픈AI가 공동 추진하는 AI 인프라 프로젝트 스타게이트가 자금 조달의 어려움으로 축소되면서 주가가 하락하긴 했지만 그 이후로 구글의 호실적, 미정부의 일본, EU와의 무역 합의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시 상승을 달립니다. 8월 초에 미국 고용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서 주가가 주춤했으나 오히려 기준금리 인하가 더 빠르게 될 가능성을 보며 주가가 상승했고요. 엔비디아는 수출 제한 받았던 H20을 본격적으로 수출 재개한 것도 주가 상승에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여기에 7월 소비자물가지수 CPI가 시장 예측치보다 하회하며 9월에 금리 인하를 할 것이라는 확신이 생기며 주가가 계속 상승했네요. 전반적으로 대외적인 환경과 기술주의 흐름이 좋은 상황이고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은 성능이 떨어지는 블랙웰 칩도 중국에 수출 가능한지 검토한다고도 밝혔다고 하는데요. 지금의 상황을 보면 미국은 중국과는 싸우는 척은 하지만 큰 싸움은 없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도 해봤습니다. 4월 이후로 계속 상승세인 엔비디아가 어디까지 갈지 궁금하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